권학가. 우리 문방 학도들아 노래 한번 하여 보세. 지축의 천개지벽 인생어인 되어서라. 건부곤목 깊은 언덕 진간의 자손이라. 인이예지 성품타니 총명할사 이목구비 삼강오륜 가졌으니 만물 중에 신령코나. 인황시 시절 후에 복희 신농 어서 지내 헌원요순 문명이라. 조흘시고 우리 동방 단군이 강림하사 평양도읍 거룩하다. 기자 세상 밭을 갈아 신라고려 노래하고 주공공자의 악시서 안증삼행 중용대학 자세 날로 배운 후에 효제충신 행해보세. 1500년 경주연원 뉘안이 흠양할까. 우리 동방 돌아보면 흥고역회 문학지득 익제포은 전수하니 우리 선생 아니신가. 어서 어서 잘 배워서 부모 은덕 갚아보세. 청량산 육육봉에 수간정사 더욱 좋다. 퇴계의 배를 타고 범피해서 내려와서 도덕산 저문날에 회재를 찾아들어 정암일두 연원타가 율곡동춘 화한바람 사계에 목욕하고 한원당을 찾아들어 우계중봉 밝은 달을 남계에 구경하고 신독 공부하여 보세. 부모 생전 좋을 때라 신체 발부 사대절을 부모님께 타고 나서 자의 근고하신 정을 어느 자식 달송가. 때때로 조심하여 어서 어서 배워서라. 사략통감 어서 보고 효경을 자세히 일러 사서삼경 통한 후에 행실을 닦아서라. 우리 몸이 영귀하면 부모 마음 절로 좋고 우리 몸이 용렬하면 부모 마음 절로 걱정. 동지대한 설한풍과 소서대서 더운 날에 부모는 근고하시는데 나는 어이 나태하리. 어와 세상 학도들아 알뜰살뜰 잘 배워라. 청춘 시절 잠깐이요 무정세월 물결이라. 어서 어서 못다 하면 무식소리 부끄러워. 영세 영세 영영세는 사숙선생 영영세라.